예, 오늘은 인평 할리버지입니다. 오늘은 7월 12일 태안군 관내에 있는 마을의 그 재활용품, 뭐 비닐, 박스, 뭐 빈병 등 여러 가지를 한 곳에 모아서 판매해서 재활용하는 날입니다. 오늘 여기 그 인평 1리 주민들도 다 나와서 지금 우리 총무님 차에 올라가서 수고하시고요. 지금 병이라든가, 자, 우리 지금 차에 많이 싣고 일부는 떠난 사람들도 있습니다. 지금 떠난 사람들도 있고, 여기 보면은 박스가 이렇게 많이 와 있거든요. 이게 지금 빈 병, 요거는 <clears throat> 빈 병이고, 요거는 캔입니다. 캔 종류. 요거는 박스. 그래서 구분해서 차에다 싣고 가서 이제 한꺼번에 우리 인평 1리 장소에다가 그 모아 놓으면은 계량을 해서 마을 부녀회에 다만 얼마라도 입금이 됩니다. 그래서 매년 1년에 한 두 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농촌에 재활용품 버리기가, 이 쓰레기 버리기가 상당히 어려운데, 재활용할 수 있는 건 모두 모아 놨다가 이렇게 1년에 두 번 봄, 가을, 겨울로 이렇게 합니다. 좀 달라진 것은 가전제품도 지난번까지는 다 재활용품으로 배출을 했는데 올해부터는 재활용품은 그 스티커를 붙여야 된다네요. 네, 그래서 그건 여기 마을 공보판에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참조들 하시고요. 오늘 많은 주민들이 그래도 나오너서 일부는 갔고 일부는 지금 차가 대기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갖다 놓아야 되겠다.
칸디가 많아가지고 꼭 이거 찝어가더라고.
네, 오늘 재활용품 수집하는 날, 그래도 우리 부녀회장님도 나오시고 노인회장 그리고 개발위원들이 나오셔서 열심히 애쓰고 있습니다. 이 차는 빠꾸로 대세요. 빠꾸로 대서 저기 저 박스를 실어야 돼. 예. 그냥 들어가요, 그럼. 예, 차 한 대가 또 물건을 싣고 왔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은 비닐은 내리고 박스는 그냥 두고 저기다 박스를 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농약구예요? 내가 써갔는데 그거 아닌데? 저가시 이거 농약구예요? 아, 그냥 그것도
나온 거죠?
그것도 집에서 나오고 이렇게 나오면 안 돼.
이게 여기서 다 오면
아, 목사는 할 필요 없어.
이렇게 놓으면 다 어디 다시 들어와래.
우리 총무님이 제일 애쓰십니다. 예.
선택해봐, 이거. 나오고.
선택해도.
아니, 가지고 너무 버리나 또 보이다.
형님,
그렇고 여기다 갖다 놓으면 내려놓고 가야 할 거 아니야, 그 사람들이. 누구로 갖다 놨느냐고 정말.
벌써 다 기어갔다고. 나 혼자
예, 이제 재활용품이 모두 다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꺼번에 출발하려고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저기도 차가 나와 있고요. 예, 예. 경운기에다도 싣고.
차가 출발했을 때 해관 그만 가져라고 해요. 여기다 갖다 나중에 갖다 놓고
아니, 갖다 놓으면은 아니, 가요, 가시고 오는 건 내 차 또 싣고 가면 되잖아.
아, 이제 다 왔어. 오기는 다 왔어.
일을 얼마나 했는지 알아?
자, 출발해요 이제.
다 버린 거야.
고향가 다
나도 얼핏 가서 보려고. 왜냐면 막 딴 마을 사람들이 막.
예, 차가 속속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4반 차가 이제 왔네요. 예.
어떻게 커피 한 잔 먹었어요? 커피 한 잔 먹고 가야지.
거기 가면 커피 있어. 술도 있고.
여기서 커피 한 잔 먹고 가야. 회장이 커피 한 잔 먹고 가야. 회장님이 커피 한 잔 사줘야지.
진짜? 아이고.
그거 누구 거 오걸랑 또 싣고 가고. 커피 한 잔 먹여야 맞아. 금방 떠나면 돼, 뭐 어렵다고.
태안군 종합운동장 쪽으로 지금 모두 차가 한 7대 정도가 출발하고 있습니다. 지금 앞에 차는 비닐만 싣고 가고 있습니다. 저 앞에가 차가 한 대 갔지? 저 앞에.